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말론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골프 인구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그리고 골프장의 수도 엄청나게 많고요. 하루에 골프장을 방문하시는 골퍼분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. 당신의 tee-off 시간은 몇 시인가요? 당신의 tee-off 시간은 몇 시인가요? 이 tee-off가 뭔가요, 여러분들? Tee-off. T, 이거를 tee-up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tee-up이 아닙니다. Tee-off입니다. Tee-off. 말 그대로 tee-off입니다. 첫 번째 플레이어가 볼을 치고 나가는 그 순간, 그죠? 혹은 모든 플레이어들이 볼을 치고 나가는 그 순간, 티에서 출발한 시간, 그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열두 시 tee-off라고 가정을 했을 때, 열두 시 tee-off라고 가정을 했을 때 몇 분 전에 와야 가장 적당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삼십 분, 이십 분, 십 분, 오 분? 아니면 바로 직전? 네, 그렇습니다. 보통, 어, 뭐 교통 상황과 손님의 사정으로 인해, 어, 들어오시는 시간은 천차만별이긴 한데, 보통 저희가 통상적으로 매너 있는 시간은 삼십 분에서 이십 분 전입니다. 그리고 이건 매너를 떠나서 그때는, 그때쯤은 오셔야 캐디분들도 백을 싣고 준비를 하고, 그리고 손님분들도 옷 갈아입으실 분 옷 갈아입으시고 어떠한 골프를 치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tee-off 시간을 인지하지 못한 채 거의 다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오시거나 아니면 지나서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데 너무 당당한 거예요. 어, 아니, 아, tee-off 열두 시 아니야. 근데 왜, 왜 이렇게 일찍 준비하라는 거야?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. 여러분들. 이러면 안 됩니다. 이건 정말 매너 없는 행동이에요, 여러분들. 네, 지금 몇 분 찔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어, 골프는 시간 약속 게임입니다. 그죠? 시간 약속을 정말 중요시 여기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, 여러분들 이왕 오시는 거 비싼 돈 내고 오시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 약속만 조금씩만 잘 지켜도 여러분들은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볼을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기억하십시오, 여러분. 늦어도 이십, 삼십 분 전입니다. 이십, 삼십 분 전에만 오셔도 앞으로 남은 몇 시간을, 볼 치시는 몇 시간을 행복하고 즐겁게 볼을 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말론이었고요. 어, 골프 매너 문화를 위해 이 컨텐츠를 기획을 했는데요. 앞으로 더, 어, 캐디의 고충도 담고 그리고 손님의 고충도 담고 이러면서, 어, 더 좋은 골프 문화가 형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앞으로 열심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만드는 이 골프 영상들은요, 어, 뭐 누구를 위한 레슨 영상이 아닌, 누구를 위한 레슨 영상이 아닌, 어, 어떤 골프장에서 일하는 직원으로서, 어, 여러분들의 더 나은 골프 문화를, 어, 만들어 보고자 시작한 컨텐츠입니다. 예, 예쁘게 봐주시고요. 어, 그리고 여러분들, 어, 제가 뭐 캐디들의 고충, 그리고 손님들의 고충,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 담을 계획이니까 혹시나 여러분들 뭐 그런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십 분 반영을 해서 한번 영상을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더 나은 골프 문화를 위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<laughs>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